역할에 맞는 삶을 사는 세상. 2019년 1월 정부는 드디어 국민소득 3만 불 시대를 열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인구 5천만 명 이상 규모를 가진 국가들 중에서 미국, 독일, 일본 등에 이어 세계에서 7번째랍니다. 국민소득이 높은 국가는 대부분 인구가 5천만 명이 되지 않는 유럽의 국가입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현재 전 세계 크고 작은 국가를 다 합치면 207개인데 그 중에서 29번째로 잘 산다고 합니다. 1963년 100달러를 겨우 넘어선 이래로 60년 만에 300배로 성장했으니 참으로 대단하죠. 그래서 제2차 세계대전 이후 독립한 신생 국가들 중에서 이렇게 경제 강국으로 성장한 나라는 한국밖에 없다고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가난했던 나라가 반세기 만에 선진국으로 진입했으니 누구보다도 가난의 시작에서 출발한 베이비 부머는 아마도 다른 어떤 세대보다도 감회가 깊을 겁니다. 그러나 어느새 환갑줄에 들어섰습니다. 나라 살림이 이처럼 좋아졌다지만 이미 은퇴는 시작되었고 노령화 사회로 급격하게 진입하면서 앞으로 살 날이 40여 년이나 남았습니다. 은퇴는 빨라지는데 수명이 늘었다니 기쁘다고 해야 할지 아니면 슬프다고 해야 할지. 더구나 무작정 수명만 늘어난 부모를 여전히 부양해야 하고 자식들의 결혼 연령은 높아져 가장의 짐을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예전에는 환갑을 넘기면 집안의 최고령자로서 에헴 하며 뒷자리에 앉아 대접만 받았는데, 그래서 국민소득 3만 불 시대라지만 각자에게 체감되는 지수는 그다지 높지 않다고 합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이제 4만 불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지만 스페인, 이탈리아, 그리스 등 한국보다 먼저 3만 달러를 넘어선 나라 중에는 후퇴를 경험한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또한 경제 전문가들은 이제 경제 성장은 한계에 왔다고 합니다. 더 이상 오르기보다는 오히려 급락할 가능성이 있는 변곡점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공든탑을 쌓기는 어려워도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이죠. 여기에서 더 나아가기 위해서는 과거의 방법에서 벗어나 새 판을 짜야 한다고 합니다. 성장보다는 성숙이 절대 필요한 시점이죠. 그동안 키우느라고 몰아주기 하고 불법도 눈감아 주었지만 이제 나라를 구성하는 각 계층이 각자의 역할 찾기에 주력해야 할 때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동안 능력이라는 이름으로 독식하던 습성을 쉽게 버리지 못합니다.
사실 부족한 자는 이런 역할에 대한 저항을 절대 시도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그저 작은 재능만 있어도 능력이라는 이름으로 빼앗거나 지배하려 듭니다. 오히려 자신의 역할을 지키며 묵묵히 사는 사람을 무능하다고 매도하면서 말입니다. 이런 역할에 대한 혼돈이 가속화된 이유는 제2차 세계대전 이후로 냉전체제가 붕괴되면서 통합된 이슈 없이 세계가 풍요로워지자 개인의 능력 발휘가 가장 중요시되는 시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신분사회에서 능력의 사회로 전환되면서 전통적으로 내려온 역할을 부인합니다. 그러다 보니 부와 권력의 쏠림 현상은 가속화되고 남녀에 대한 편가르기가 도를 넘었습니다. 여자들은 남자처럼 사회적인 자리를 고집하면서 남편의 자리가 없다고, 자신의 자리는 절대 양보하지 않으면서 자식의 자리가 없다고, 딸의 자리를 양보하지 않으면서 아들의 자리가 없다고 슬퍼합니다. 한 알의 밀알이 썩어야 열매를 맺지만 누구도 썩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이제 자신의 이름이 아닌 것은 참을 수가 없답니다. 집안에서는 서로 자기 역할이 싫다고 뛰쳐나오고 사회를 이끄는 계층은 역할 바꾸기에 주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관료가 정치하겠다고 교수가 가르치는 것을 중단하고 정치에 뛰어들고, 정치하는 자는 권력에 붙어 관료가 되겠다고 이리저리 줄타기하며 무리지어 떠돕니다. 아이도 어른도 노인도 텔레비전에 나오는 연예인을 바라보며 자신의 정체성을 찾는다며 현실 도피에 나섭니다. 그래서 유권자들은 연예인처럼 인기몰이에 성공한 자에게 열광하며 우리를 통치해달라고 아우성입니다. 먹고 사는 걱정 없고 자기 표현에 거침이 없는 개성시대를 산다지만 가난했던 그 시절보다 결코 행복하지 않답니다. 국민소득 3만 불, 세계 경제순위 10위권에 있다지만 국민행복지수는 최하위권이라고 합니다. 더하여 자살률이 세계 1위랍니다. 사실 숫자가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부디 능력 있다고 하는 자들이 능력이 없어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소시민의 자리마저 빼앗지 말았으면 합니다. 시대가 바뀌어도 변치 않는 사실은 1%가 99%를 끌고 간다는 겁니다. 부디 99을 가진 자가 하나 가진 자의 것만 빼앗지 않아도 세상은 살만한 곳이랍니다.
그래서 나라를 이끄는 자들에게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어 달라고 부탁하는 겁니다. 아버지는 아버지답게, 어머니는 어머니답게, 자식은 자식답게, 교수는 교수답게, 학생은 학생답게, 국회의원은 국회의원답게, 공직자는 공직자답게, 큰 재벌은 큰 재벌답게. 감사합니다.